와, 이게 훨씬 사진 잘, 오, 영상이 더 잘 나온대요, 이게? 불 끈 게?
그거 끄니까요?
예.
내일 끄고 있을까?
오, 전혀 다른 느낌이네. 불이 켜졌을 때하고요, 이게. 네. 더 자연스러워요, 훨씬. 카메라가 너무 밝아서 그런가?
색깔이 이렇게 나오네.
지금 이렇게, 예, 하얗게.
근데 불 켜면 누렇게 다 뜨니까.
예, 완전 누렇게 나오니까.
그럼 내일은 색깔을 없이 그냥.
예. 예, 그렇게 한번 해보시죠. 야, 이 안이 궁금했어요. <laughs> 이 집은 뭐해 먹고 사는가? <laughs> 현상.
오늘 관람 마감 시간이 3분 남았습니다. 관람객분들께서는 8시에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진짜 잘 사는 집은 철조망이 있었고, 이 위에 장독 올려놓고.